페이스북에 올려놓은 이 사진 하나로 이런 사회적 논란이 있었을까요? 조금 더 이 조국 대표를 둘러싼 불공정성 그리고 위선이라는 이중성 이러한 논란의 연장선상으로 저는 본다고 봅니다. 특히나 조 전 대표가 출소 이후에 첫 번째 메시지로 정치적 메시지로 이걸 활용을 한 거예요. 평온한 가족의 일상에서 집에서 먹는 된장찌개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주 유명한 식당에 아주 뭐 비싼 한우 고깃집이더라. 이런 위선감, 조국 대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이러한 이중적인 위선의 논란에서 저는 연장선상으로 보거든요. 아니, 나는 그냥 된장찌개 사진 하나 올렸을 뿐인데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논란을 이거 하고 있고 조롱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 사회에 있어서 얼마만큼 공정이라는 가치와 어떤 기회를 가져야 된다는 그러한 젊은 2030 세대의 이러한 갈망이 얼마만큼 사회에 만연해 있는지, 그리고 사회에 얼마나 그러한 부분 등이 지금 갈등의 요소가 되고 있는지 본인으로 인해서 이러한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되짚어 봐야 되지 않을까요?